근데 친구들 찍으면은 저는 생각보다 찍을 거 많지 않던데.
언니 여기 봐봐.
아, 많아요?
신랑님도 같이 찍어야지, 친구들이랑.
아, 그래요?
응.
아,
친구들이랑 어사해요?
아니요, 저 동거님 거밖에 못 봤어요.
아, 추워.
아, 신부 어떡하냐?
지금 많이 떨어지려고요.
아,
어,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진짜야? 아, 나 너 머리 때문에. 너무 예뻐. 이거, 이거 치워줘. 어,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어머, 너무 예쁘다. 너 너무 예뻐. 너가 너무 낯설어서 우리 못 내렸어.
아, 진짜로?
아. 아니, 근데 잘 안 보여. 어머, 너무 예쁘다.
아, 이제 입어, 입어, 입어.
아, 이거 네?
잠깐만, 지금 뭘.
우리도 쳤구나. 우리 들러리 화가 어디 갔어?
갈아 신고 가세요. 위에 많이 걸어가야 돼. 십 분 걸어가야 돼. 많이 걸어가야 돼.
나는 저거.
아, 그냥 어차피 낮은 거. 아, 나는 다 옷이 안 왔어.
그래도 이쁜데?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옷을 다 맞췄는데 택배가 안 온 거예요. 아까 들었어요.
옷은, 옷은 제일 먼저 샀다고 했는데.
억울해.
어차피 넘어가 있어.
아니, 그러니까 아, 맞박 얇으니까 옆을 이렇게 해가지고
깼네?
근데 그게 그 고데기를 안 해가지고 고데기를 안 해가지고 이렇게 넘겨도 그냥 자연스럽게 떨궈고 건져야 될 것 같은데?
안 찍지 말라고. 앞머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어, 건져야 될 것 같아.
건조한. 우와, 진짜 싫다.
그냥 내추럴하게 연출해 원하는 바람.
뭐 만져주니까 모르다고 우리랑 달라.
야, 웃지 말라고.
아, 나 표정 왜 이렇게 웃겨? 우리 찍고 있어. 선우한테 영상 편지 남겨. 뭐야? 선우야 기억해야 돼.
우리 머리
이런 이런 모습으로.
우리 머리 어떡해?
뒤에서 몰랐다.
오케이.
자, 신부님만 앞에 나오고 친구분들은 뒤로. 자, 그 상태에서 친구분들 안 붙어요. 떨어질게요. 각자 좀 거리를 좀 멀리 멀리 가셔도 돼요. 오케이, 그 정도. 자, 양쪽 끝에 있는 친구분들은 무조건 중간으로 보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걸, 저한테 걸어올 거예요, 다 같이. 양쪽 끝에 있는 분들은 무조건 중간 보시는 거예요. 자, 중간에 있는 두 분은 정면 한번, 약간 바닥 한번 하고 서로 한번. 네, 서로 한번 올 때, 올 때 이렇게 한번 바닥 한번 보시고 옆에 한번 보시고 번갈아 가면서 보시는 거예요.
여기 보고?
너는 해리.
나는 해리 보고.
양쪽 게, 끝에 계신 분들은 무조건 중간만 보는 거예요.
아, 여기 여기.
네, 신부님은 한쪽
우린 여기 보고 여기.
그 높게 들고 있는 손 밖으로 빼보세요. 네, 그렇죠. 그리고 옆에도 같이 잡으세요.
너랑 해리랑 나는 손으로.
옆, 네, 옆 라인도 같이 잡으세요.
손은 어떻게 해? 이러고 어떻게 해? 손 어떻게 해요? 손?
그냥 편하게 걸으시면 원래 걸으시던 대로.
아, 나 진짜
어떻게 걸었어?
이것만 안 하시면 돼요. 이것만, 이것만. 이것만 안 하시면 돼요.
아, 나 너무 너무 추워 보여.
손이 어색하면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네. 근데 그렇다고 다 똑같이 하면 좀 이상해요.
아, 네. 야, 걸을게.
해리랑 나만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네, 그 정도. 자, 신부님은 시선을 살짝 밑으로 보면서 네, 미소는 계속 웃, 웃으셔야 돼요. 자, 천천히 걸으실 거예요. 잠깐만요.
나 저도 걸어요?
네, 신부님도 걸어오시는 거예요.
너 가운데만 보내. 어, 나 가운데. 근데 걷는 것도 가운데로 걸어가는 거 아니야?
언니 일자 다리 알지? 일자로 걸어야 돼.
이렇게 걷는 거야. S, S 이렇게.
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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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어.
자, 준비되시면 올게요. 저한테 오시면 돼요. 자, 오세요.
이렇게 찍히는 거야 지금?
같이 해야 돼요. 자,
아!
너무 빠르게.
이상한데 뭔가 점점 쫄아지는데?
나 거리 유지하라 그랬는데?
자, 다시, 다시.
뭔가 이상한데?
자, 자, 옆으로 거리도 유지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됐는데?
앞으로 거리도.
우리는 우리는 장바지도
그니까 우리도 추운데.
어떡해.
허리가 아파.
잘도 떨고 있는 언니.
근데 오른손 살짝. 오른손. 오른손 살짝.
자, 걸어오세요. 자, 활짝 뛰셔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빨라요.
천천히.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신부님 살짝 시선 밑으로, 밑으로 보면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천천히 거리 유지. 거리 유지. <laughs> 천천히.
오케이, 자, 중간점에 다시 모일게요.
<laughs>
선생님 미끄럼지 안 뜨거워. 선우한테 팔짱 끼는 거야?
뭐 어떻게 나 몰라. 나 다빈이 팔짱 꼈어.
잠깐만 계세요. 네네. 잡아드릴게요. 잠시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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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신부님 어깨 <laughs> 지금 너무 추워 보여. 조금 어깨 푸세요. 네.
어, 이게 좀 때려봐. 위로 때려봐.
그럼 빨개져요. 자, 일단 처음에 신부님만 카메라, 그리고 친구분들은 신부님 보면서 활짝 웃어주세요. 신부님 보면서. 네. 그렇죠. 오케이, 그런 식으로 오케이. 계속 하나, 둘, 셋. 자, 다시.
허리 아파.
자, 오른쪽으로 보실 분 좀 두 분만 좀 오른쪽으로 봐주실래요?
아, 나 오늘 오른쪽.
신부님은 오른쪽으로 보시는 게 나아요. 네. 네. 자,
우렁차다.
자, 하나, 둘, 셋. 자, 맨 끝에 계신 분 좀 더 돌려야 돼요. 상체를 좀 더 틀어야 돼요. 자, 다시. 자, 하나, 둘, 셋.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활짝 웃고 활짝. 오케이, 끝낼게요.
와.
뭐 이건 누구지?
아, 찾으세요.
아니야, 우리는
괜찮아. 맞아. 잠깐이잖아.
응.
바닷가 어떡해. 바닷가 진짜 미쳤어. 어떡해.
아니야, 그래도 한복은 길잖아. 아닌가?
아니야, 바닷가 한복 아니야.
한복 첫 번째 한복, 두 번째 드레스.
바닥 바닷가 드레스.
수트를 바다에서 하지.
맞아. 그니까. 어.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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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진짜? <laughs> 나 우는 줄 알았어.
찍는 중. 저기요. 찍히고 있어. 안녕.
축하해.
선우에게 선 없으니까 한 명씩 영상 메시지.
당겨? 말도 당겨?
어.
당겨?
어, 당연하지.
우와.
결혼 축하한다 해줘.
축하해.
행복하게 살아.
너가 이뻐요.
그 다음은 누굴까?
소리. 그 다음 소리.
나도 출연시켜줘. 안녕. <laughs> 선우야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아.
행복해야 돼. 결혼은 정작 사월인 거 알고 있어.
얘들아 오늘 어땠니?
좋았어.
제주도 와서 이런 거 해보니까.
맞아, 이거 재밌는 거 같아.
너무 재밌다. 추워 근데.
응. 그러니까 여기는 괜찮은데 저기가 바람이 진짜 외풍이 쩌네.
이거 앞으로 안 돼?
그냥 이렇게 봐야 돼. 안 튀어. 별아. 어?
선우야.
어, 끝났는데?
뭐야, 배터리가 없나?
안 돼.